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오늘 원래 밖에 나가서 다른 제품을 촬영을 하려고 그랬는데 폭풍도 온다 그러고 비도 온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집에서 여러분께 이제 새로 나온 제품 한 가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집에서 찍으니 좋네. <laughs> 편해서 좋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제품은 예전에 제가 엔지 공일이라는 이제 조명을 하나 여러분께 소개를 했잖아요. 그죠? 조그만 조명. 어, 그거에서 이제 한 단계 더 위 제품인데, 이제 조명이 조금 크긴 한데 그렇게 부담이 없는 조명. 사용하기 되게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광량 자체라든지 색온도 자체를 다 변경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면광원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되게 높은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여러분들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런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여러분께 이제 소개를 하는, 무조건 사라고 권장을 하진 않으니까 참고하시라고 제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말씀드리죠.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 아스트로 엔지 이공사 유튜브 방송 면광원 LED 라이트 조명이라는 제품입니다. 박스 되게 이쁘게 나왔죠. 일단 뭐 이 제품을 한번 열어서 뭐뭐 있나 보고 이제 어떻게 작동하는지 간단하게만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이런 식으로 박스가 구성이 되어 있고, 안쪽에 폼피드가 다 있어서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 그리고 전용 브라켓, 그리고 조명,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딱 보면은 이게 그렇게 큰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한 뼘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얇, 근데 얇기도 되게 얇아서 카메라에 올리던 삼각대에 올리던 다 무난하게 그냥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뒤쪽에 있는 판넬 부분 이 부분을 이제 컨트롤러 부분을 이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에 보면은 뭐가 좀 되게 많죠? 위에 레버는 색온도 변경 레버, 그리고 밑에 레버는 어 이제 광량 조절 레버, 그리고 이거는 on off 스위치, 어댑터 연결하는 부, 만약에 배터리 팩을 끼고 싶다 그러면 배터리 팩을 끼웠을 때 배터리 상태를 나타내는 표시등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는데 되게 보기 편한 그런 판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원을 연결을 하게 되면은 그냥 제가 어댑터를 가지고 왔는데 범위는 어 구 볼트에서 십이 볼트 사이입니다. 어댑터를 꽂게 되면은 이렇게 배터리 표시 상태가 나오고요. 그리고 on 하면 이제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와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광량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색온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변화가 보이시죠? 이렇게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간단해요, 되게. 그리고 이거 말고 소니 E타입 배터리라든지 아니면은 저희 쪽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이런 배터리 팩을 이용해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끼워서 사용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광량을 보여드리긴 조금 애매하긴 한데 굉장히 밝긴 밝아요. 색온도 바뀌는 것도 보이시고요. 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탈착할 때는 여기 락 버튼을 누르면 빠져요. 이렇게 빼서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하단부에 보면은 이런 브라켓을 장착을 할 수 있는 홈이 있고요. 이렇게 브라켓을 장착을 합니다. 하단부에도 하슈 연결부가 있고 사분의 일 인치 연결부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은 이런 카메라에다가 다이렉트로 바로 장착해서 사용을 하시거나 삼각대나 스탠드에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각도 조절도 가능하세요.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도 가능해요. 간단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보시면 되고, 이렇게 딱 봐서도 카메라에 장착을 했어도 그렇게 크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막상 사용을 하면 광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이런 카메라 하슈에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시거나 하단부에 사분의 일 인치 연결부로 인해서 이렇게 스탠드에 그냥 뭐 삼각대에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조명이 제일 중요한 거는 밝기, 그리고 비쳤을 때 눈부심이 없는 거, 그리고 얼굴에 번들거림 안 나오게끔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 충족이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게 충족이 다 됩니다. 일단 밝기, 이 정도의 밝기가 나옵니다. 조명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는 그런 밝기인데, 엘이디의 개수는 이백사 개가 들어가 있고요. 어, 와트수로 밝기를 따지면 십삼 와트 정도 되고요. 루멘으로 따지면 한 천 루멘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밝기가 결코 어두운 밝기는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보면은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은 거의 이렇게 뒤쪽에서 쳐가지고 이렇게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써도 좀 무난하시고요. 색 온도 때문에 좀 애매하다 그러면 이제 색 온도를 바꿔주면 되죠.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좀 온화한 느낌의 색 온도는 이제 약간 누런빛, 이 정도 색 온도면 이제 삼천삼백 케이 정도 되고요. 이제 좀 흰색 계열로 가면은 여기 그냥 오천육백 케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어요, 조명 컬러에 대해서. 일단 삼천삼백 케이 정도, 정도 되는 밝기 색 온도는 되게 따뜻해 보이고 좀 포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면, 이제 한 사천사백 케이 정도 되면은 이게 엘이디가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밝아요. 사천사백 케이 정도면, 오천육백 케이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백색광 느낌으로 나기 때문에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촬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그냥 야방, 그러니까 야외 촬영 같은 데 가더라도 그냥 부담 없이 켜고 사용을 할 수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으실 겁니다. 만약에 어떤 제품을 촬영하는데 이런 제품이에요. 약간 이제 이런 약간 번들거린 재질이기 때문에 잘못하다가는 빛이 반사가 돼서 되게 사진이 안 예쁘게 나오는데, 이런 면발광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일반 조명에 대해서 디퓨저를 씌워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되게 부드러운 빛이 나가서 그렇게 반사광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그래서 촬영하기도 되게 좋아요. 제가 똑같은 조건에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러니까 물론 뭐 똑같은 조건이라 해도 빛이 있을 때는 또 셔터 스피드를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그냥 일반적으로 촬영을 했을 경우, 그리고 조명을 끼워서 사용을 했을 경우 차이가 좀 나요. 조명이 있으면은 특히 막 들고 다니기 힘들 정도의 큰 사이즈가 아니고 이런 조명 정도면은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는 그런 제품이니까 여러분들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만약에 너무 면적이 좁아서 광량이 너무 안 나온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옆에 사이드에 보시면 이런 브라켓이 하나씩 들어있거든요. 이 브라켓을 이용해서 다 하나씩 하나씩 더 연결해서 연장해서 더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활용도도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돼요. 저는 이게 굉장히 괜찮다고 말을 하는 게, 일단은 이게 레버식이기 때문에 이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되게 그냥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편의성을 많이 준 제품이고, 그 다음에 얇기도 되게 얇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는 그렇게 부담이 없는 그런 제품이라서 광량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일반적으로 전문적인 스튜디오 조명에 비하면은 솔직히 뭐 그렇게 밝은 편은 아니겠지만 개인적으로 사용하고 취미로 촬영하고 뭐 어떻게 촬영할 때 사용하기에는 딱 좋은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조명 하나 가지고는 안 돼요. 한 두 개 정도 쏴줘야지 이제 그림자도 어느 정도 날아가고, 그리고 이제 광량력 확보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찍어도, 그렇게 두 개 세팅을 해서 놓으시더라도 얼굴에 번들거림 없이 눈부심 없이 편하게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조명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영상 촬영하는 게 좀 약간 두서없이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만큼 해드리고 싶은 말이 많아서 <laughs> 그런 거니까 그거는 이해를 해주시고요. 아, 이런 조명으로 인해서 이제 가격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니까 한번 보시고 이런 조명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솔직히 말해서 뭐 집에서 혼자서 이렇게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혼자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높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계속 여러분들께 계속 어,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오늘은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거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상으로 아스트로 엔지 이공사 유튜브 방송 면광원 LED 라이트 조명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